부분 부분 그냥 많은 특화된 선교 훈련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많은 선교 훈련들에 제가 봐도 어떠냐면 이 선교한국 PSP 이 퍼스펙티브 과정은 이렇게 최종판이라고 해야 되나? 최종 정리판으로 잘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알고 있는 모든 뭐 지식인데 그것을 관통하면서 하나로 연결시켜 주시니까 그냥 사역의 목적이 그냥 다시 확실하게 정리가 되면서 가야 할 방향들이 확고하게 지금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성경의 어떤 한 이야기 속에 너무 깊숙이 빠져든 나머지 성경 전체에 하나님께서 뭘 이제 향해 가고 계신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 그 자신의 목적을 이 역사 속에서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그런 걸 많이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제가 해야 할 방향성과 목표가 이제 확실해졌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구체적인 세부 사항을 이제 큰 그림들을 그릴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laughs>
생각하고 느끼고 또 고민했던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여기 와서 강의도 듣고 또 두꺼운 책 두 권 이렇게 공부하면서 많은 해답을 얻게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복음이 얼마나 아름답고 가치 있고 깊고 활력이 있고 무게가 있는지를 느꼈고.
그래서 선교는 행복한 거예요. 우리가 고민되고 회의될 영역이 없어. 이게 이제 잡히니까. 지금 죽어도 후회가 없다.